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기본 토분을 10,000원 할인하는 그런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딱 그 형태죠. 기본 토분 하면 딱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 그렇죠? 하지만 수입 들어오는 것보다는 밑에 배수구멍이 저희는 좀 많이 큰 편이고요. 수입 들어오는 거는 배수구멍이 너무 작아서 또 집에서 또 후처리 작업을 하시는 분도 있지요. 구멍을 조금 더 넓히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배수구멍은 굳이 넓힐 필요 없어요. 딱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구멍 자체를 사이즈별로 저희가 이렇게 다 조금씩 차이를 둬서 구멍을 저희가 이렇게 타공을 하기 때문에 굳이 이걸 구매하셔가지고 수입하는 것처럼 구멍을 더 이상 뭐 키울 필요는 그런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기본 토분을 10,000원 할인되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번호는 18번으로 되어 있고요. 지름 9.5에 높이 9cm, 수량은 20개. 20개에 원래 정상가가 4만원인데 오늘 10,000원 할인해서 3만원에 판매하는 주문번호 18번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대략 10cm 나오죠. 편차는 조금씩 있습니다. 높이도 이렇게 보시면 대략 9.5 정도 나오네요. 조금씩의 편차 있는 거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형태는 이런 형태죠. 배수구멍도 좀 큰 편이고요. 자, 배수구멍도 한번 제대로 볼까? 오늘은 제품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배수구멍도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2.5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큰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20개에 3만원인 제품, 주문번호 18번 제품이었고요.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11호라고 할게요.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 주문번호는 19번으로 되어 있고요. 지름이 11.5에 높이 11cm. 수량 자체도 20개 똑같고요. 얘 역시도 10,000원 할인해서 5만원짜리 제품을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형태는 이런 형태, 밑에 배수구멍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도 배수구멍 한번 제대로 볼까? 이렇게 보시면, 자, 배수구멍을 이렇게 제대로 보면 대략적으로 얘는 한 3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3cm 정도 나오는 11호 사이즈죠. 지름이 11cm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문번호 19번 20개에 10,000원 할인해서 4만원인 제품입니다.
자, 이제는 저희가 그냥 얘기하는 지름 13cm 13호분이고요. 주문번호는 이제 20번으로 되어 있고요. 지름이 13.5에 높이 13cm, 수량 역시 20개에 6만원짜리 제품을 만원 할인해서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5만원부터가 택배비 무료이니까 이 주문번호 20번 같은 경우는 이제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 이렇게 지름이 13.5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대략 한 12cm 정도, 조금씩 편차는 있습니다. 얘도 배수구멍 제대로 보면 얘 배수구멍 자체가 얘도 좀 큰 편이죠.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배수구멍이 이렇게 재볼까? 아, 배수구멍이 잘 안되네, 초점이. 대략적으로 1cm, 2cm, 2.5cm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네, 2.5cm에서 3cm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자, 이 친구가 20개 가는 주문번호 20번이고요. 지름이 13.5에 높이가 13cm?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12cm에서 12.5 나오는 주문번호 20번 만원 할인해서 5만원인 제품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5만원이기 때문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주문번호 20번이었습니다. 자, 이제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주문번호 21번이고요. 얘는 지름이 14.5에 높이가 14.5, 수량 10개고요. 얘도 만원 할인해서 45,000원짜리 제품을 오늘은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번호는 21번이고요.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 얘 역시도 이렇게 배수구멍도 한번 재드려 볼게요, 오늘은. 자, 얘는 이제 사이즈가 많이 커져 있기 때문에 배수구멍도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4cm? 3.5cm에 4cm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3.5cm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자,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는 친구가 10개에 45,000원짜리 제품인데 오늘은 35,000원에 이렇게 판매하는 주문번호 21번. 지름이 14.5에 높이가 대략 15cm 정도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인기 많은 68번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친구들, 9.5cm짜리가 3개, 11.5cm짜리가 5개, 지름 13.5cm짜리도 5개, 그 다음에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14.5cm짜리 두 개 해서 총 몇 개야? 15개. 15개에 얘는 9,500원 할인해서 33,000원인 제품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정도죠. 가장 작은 9호 사이즈가 3개 가고요. 그 다음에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11호분 이 친구가 5개, 그 다음에 13호분이 5개, 그 다음에 방금 영상에 나왔었던 14.5cm짜리 지름 얘가 2개 해서 총 15개, 요만큼의 33,000원인 제품, 할인율은 9,500원 할인되어 있는 주문번호 68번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꽃갈콘의 형태죠. 저희는 이 친구들을 그냥 미니 플라워로 이렇게 아산토기에서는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얘 역시도 다 아산토기에서 이렇게 생산하는 제품이고요. 자, 얘는 주문번호가 22번으로 되어 있고요. 지름이 12.5에 높이가 16.5. 얘는 수량이 10개. 얘 역시도 오늘 이렇게 10,000원 할인해서 45,000원짜리 제품을 35,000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대략 12에서 12.5, 12.5에 가깝죠? 12.5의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16.5 정도 나오죠. 이렇게 형태는 이런 식으로 꽃갈콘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얘도 한번 지름 재들어 볼까? 밑에 배수구멍이 대략 한 2.5cm 정도 나오는 디자인. 실은 요 디자인도 뭐 독일이나 이태리에서 이렇게 수입 들어오는 디자인하고 거의 같죠. 그런데 우리가 이거 원래 안 만들었었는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 사장님 요 디자인도 수임세가 10,000원 화분인데 요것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해서 요 디자인도 저희가 차후에 이제 생산이 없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고객님들이 이걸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거의 흡사하게 디자인을 이렇게 모방해서 만들었던 미니 플라워죠. 그런데 사실은 수입 들어오는 애들은 이게 그 뭐라 그럴까, 그 물류비, 유통 과정 때문에 얘네들이 상대적으로 좀 비싸요. 일반 기본 토분들보다 이렇게 조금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나 하는 토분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저는 제가 정확한 가격은 모르는데 이거 지금 저희가 개당 단가 4,500원씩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할인 들어가면 이게 하나 단가가 3,500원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실은 이태리나 독일 것들은 요 디자인이면 제가 정확치는 않은데 시중가 거의 6,000원에서 5,000원 사이 내외에서 판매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요거 쓰임새가 많은데 사장님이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저희가 만들고 가격도 거의 시중가 대비 50% 정도에서 이렇게 만드는 미니 플라워죠. 자, 주문번호는 22번 미니 플라워 요 제품, 지름이 16.5에 수량 10개, 하나 가격이 원래는 정상가가 45,000원인데 오늘은 만원 할인해서 4,500원짜리가 이제 3,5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거의 디자인 내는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이제 실수요자들이 좀 필요로 하는 그런 디자인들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검토하고 해서 좀 이게 시장성이 있다 하면 저희가 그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좀 필요하신 제품들 토분 위주로 내가 이런 제품이 있으면 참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렇게 문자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거 보고 반영할 수 있으면 적극 반영해서 그렇게 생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분 요 친구들이죠. 남분 19.5cm 짜리 다리 없는 거하고 또 16.5cm 짜리 다리 없는 거, 대략적으로 이제는 한 달 정도 있으면, 한 달 조금 더 있으면 생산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때들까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